이천이십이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 실시! 오래 기다리셨죠? 애플의 교육 할인은 삼백육십오 일 상시 진행 중이지만 에어팟이나 비츠 헤드폰 등을 사은품으로 증정받을 수 있는 신학기 프로모션은 일 년에 딱 한 번뿐이죠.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부터 삼월 칠일까지지만 제품의 재고에 따라서 빠른 시일 내에 종료될 수 있으니까 기간 내에 꼭 할인 받아가셔야 됩니다. 신학기 프로모션 대상은요, 교직원, 대학생, 신입생이고요. 대학생 또는 대학교 입학 예정자를 자녀로 둔 부모님도 교육 할인 대상자입니다. 프로모션 혜택 살펴드릴게요. 올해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교육 할인 대상인 맥 라인업과 아이패드 라인업 두 가지 제품이 프로모션 대상이고요. 교육 할인에 해당하는 기존 팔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서 애플케어 플러스 이십 퍼센트 할인에 기본적으로 에어팟 이 세대를 증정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정가 십칠만 구천 원 할인해주는 방식이고요. 에어팟 이 세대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할인 금액 십칠만 구천 원을 제외한 차액을 지불을 하시고 추가로 에어팟 삼 세대와 프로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인증 방법입니다. 이제는 유니데이즈라는 전세계 공통 서비스로 인증을 받으신 후에 교육 할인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어요. 현재 애플 교육 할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유니데이즈 인증 화면이 나오는데요. 대학이나 기타 교육기관에서 제공하는 이메일을 통해서 인증받을 수가 있고요. 인증이 끝나셨다면 프로모션 대상에 해당하는 원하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아정당 통신의 송동웅이었습니다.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